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초반의 주부입니다. 저에게는 이미 두 살 된 조그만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대학 다니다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입시 학원에서 알고 지냈던 남편과 사고를 쳐버리는 바람에 아이를 가져버렸고 얼떨결에 지우고자 하는 용기도 없어서 혼전 임신한 채 결혼을 해버렸어요. 당시 임신을 하고 남편한테 처음 털어놓던 날 어찌나 긴장이 되고 죽고 싶던지요. 저처럼 학생이고 직업도 없는 사람의 앞날을 내가 붙잡은 건 아닌지, 설령 아이를 낳는다 해도 젊은 우리가 독립적으로 잘 키워낼 수 있을지 깜깜한 앞날만 보여서 정말 세상이 곧 끝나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울먹거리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당장 결혼하자던 남편. 그때 제 남편은 정말로 저를 영영 두려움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만 같았어요. 나이차도 얼마 안 나는데 그렇게 굳건히 결혼하자 해주는 게 얼마나 듬직했는지 모릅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저희는 양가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어찌저찌해서 겨우 승낙을 받았어요. 사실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님은 근본도 없는 애를 임신했다고 덜컥 집안에 들이냐며 결혼 반대가 무지하게 심하셨지만 그럼 어쩌겠냐고 내 손주를 그냥 지우냐며 시아버지가 호통을 치셔서 일주일 정도 어머님도 울며 겨자 먹기로 승낙을 하셨죠. 그래서였을까요? 저는 유독 결혼을 하고도 시어머니께 임산부 대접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었답니다. 결혼식도 주변 사람들 보기 낯뜨겁다며 시어머니가 나서서 제지하시는 바람에 가족들끼리 조촐한 식사를 하면서 끝냈어요. 그건 맞는 말이기도 하니까 굳이 결혼식을 해야겠다고 우기진 않았어요. 학생 부부다 보니 저희가 자립적으로 모아둔 돈이 없어서 신혼살림은 당연스레 남편이 살던 시댁의 방에서 신혼방만 작게 꾸며놨는데요. 갑자기 새로 들어온 가족 구성원에 저만큼이나 시댁 식구들도 불편해하고 낯설어하는 게 다 눈에 보였죠. 그리 잘 살지도 않은 남편네 애꿎은 불청객 하나가 들어와 살림살이를 거덜내 보이는 딱 그래 보이는 꼴이었습니다. 그 집엔 시어머니만큼 저한테 괴로움을 안겨주던 사람이 또 있었는데요. 바로 남편의 여동생이자 저와는 동갑이었던 아가씨였습니다. 저를 싫어하는 어머님만큼이나 절 못마땅했고 좋은 대학 다니는 오빠가 곧 집안을 일으킬 줄로 여겼는지 자기 오빠의 미래를 뺏어간 사람이라며 유독 임산부에게 시켜야 할 일 못할 일을 구분 못하고 시집살이를 시키며 절 괴롭혔어요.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해 집안의 허드렛 일을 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면서 자기 속옷까지 챙겨와 달라는 둥 별의별 유치한 짓거리들을 다 시켜보곤 했죠.
저요, 혼전 임신만 했을 뿐이지 어디서 이렇게 구박받고 계집살이를 하며 살 만큼 어렵게 자라지도 않았고 외동딸로 태어나서 사랑받고 자라느라 자존감이 낮거나 자존심이 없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시댁이라고 하니 무언가 숨이 턱 막히면서 제대로 말대꾸 한마디 하지 못하겠는 게 저 스스로도 갑갑하더군요. 나 하나 때문에 싸움이라도 나서 남편이 날 떠나면 어쩌나, 그래서 이 아이를 혼자 키워야 하면 어쩌나 싶어서 괜한 불안감에 오히려 더 시댁 식구들에게 수그리고 들어갔죠. 지금도 어리지만 당시 전 그저 철없는 갓 성인 된 여자애에 불과했으니까요. 시댁에 사는 첫 한 달 정도 아침마다 눈을 뜨면 제 이름부터 불러 뭐 하나라도 더 시켜볼 것 없나 눈에 불을 켜고 집안 구석구석을 탐색하던 이 두 모녀의 생각에 태교에는 일도 집중을 하지 못하고 스트레스가 거의 머리 밖으로 치솟아 올라갈 정도였어요. 심지어 이대로 아이가 유산이 되어버리면 슬프겠지만 딱 좋겠다 싶을 만큼 고통스러웠던 그때 저희 친정아빠가 구세주처럼 절 구해주셨어요. 바로 제 명의의 신혼집을 사주신 겁니다. 한번 절 보고 싶다며 시댁으로 찾아왔던 부모님은 코딱지만한 방구석에서 그것도 신혼방이라고 여기저기 커플 사진을 붙여놓고 조그마한 인테리어 소품들 가져다 꾸며놓은 제 방을 보고서 가슴이 미어지셨는지 무슨 말을 못하셨죠. 괜히 멀쩡한 정장 차림의 저희 부모님이 조그만 거실바닥에 앉아있는 게 불편했는지 시어머님은 평소엔 저한테 시켜먹던 커피 한 잔 타오는 일도 직접 나서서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지 버릇 난 못 준다고 한 달 새 버릇이 들어서는 저도 모르게 시어머님 따라 안절부절하며 일어나 커피 타는 걸 도와드리려는데 엄마가 저 붙잡더라고요. 그리고 이내 두 어머님들 사이에서 찌릿찌릿한 무언가가 오고 갔어요. 바로 그 다다음 날 저희 아빠는 저희 부부를 위한 신혼집을 제 명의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시댁과는 한참 거리가 먼 삼십 평대의 아파트를 말이죠. 그날부로 당장 시댁에 분가를 하겠다 말을 꺼냈습니다. 친정에서 아파트를 사주셨기에 당장 패끼치며 더 이상 안 살아도 된다고 둘이서 새 살림 꾸려 잘 살아보겠다며 말이죠. 그런데 본인들은 해준 게 없는데 제 친정에서 아파트 하나를 떡하니 사주셨다고 하니 자존심이 상하셨는지 어머님은 무조건 안 된다며 바락바락 우기기만 하셨어요. 젊은 애들이 무슨 사치스럽게 아파트냐며 그 돈으로 여기서 함께 살면서 가족들을 위해서 살림에 여유 있게 쓰자며 오히려 아파트를 팔라는 헛소리를 해대셨죠. 그러다가 이내 어디서 무슨 말을 들은 건지 잘 살라며 이사도 직접 자기들이 도와주겠다며 나서는 바람에 얼떨결에 신혼집 탐방도 함께하고 곧 저희는 새 집에서 신혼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댁에서 신혼생활을 한 지 딱 두 달 만에 그 집을 나왔어요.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줄 알았던 그때 저 걱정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집까지 사주신 아빠를 생각해서라도 새 집에서는 둘이서 그리고 태어난 아기와 잘 지내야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저의 시집살이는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사를 가고 하나둘 살림을 채워가는 것도 저희 친정에서 다 도와주셨어요. 시댁은 손끝 하나 건드리지도 돈을 보태주지도 않으셨죠. 처음부터 뭘 바라는 것도 없이 그저 시댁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으니 그리 실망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집이 완전히 제 모습을 갖춘 후부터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둘이서 손 꼭 잡고는 자꾸만 거리도 먼 저희 집까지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 흔한 신혼집 선물 하나 없이 맨손으로 와서 자기 집 마냥 돌아다니던 두 사람은 하나 남아있던 작은 방을 뭐에 쓸 거냐면서 주말 내내 그 방에서 자고 먹으며 제멋대로 찾아와서 숙박업소로 이용하듯 편히 쉬다 가길 반복했죠. 하다못해 남편도 너무 자주 오신다며 이 집은 내 명의도 아니고 며느리 명의인데 임산부 생각해서라도 이렇게 자주 오지 말라며 말도 해봤는데 무식한 사람들 귀가 어디 그리 쉽게 뚫리나요? 남편의 말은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아들들 못 보러 오게 한다며 되먹지 못한 며느리라고 전화가 와서는 한바탕 난리를 피우셨네요. 그 바람에 남편도 진절머리를 치고 그냥 시비를 안 거는 게 낫겠다고 내버려 두자 했습니다. 시어머니와 아가씨 덕분에 더 맘 편하게 아들네 부부 집에 와서는 제 집 살림을 들춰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제멋대로 달라면서 가져가는 거지 같은 행태를 반복하셨습니다. 그 사이 제 아이는 어느새 두 살이 되었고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그 시간 동안 그저 시댁 식구들이라고 참고 짓눌렸던 저의 감정이 결국 참지를 못하고 폭발해버리는 사건이 생겼어요. 바로 철없는 동갑내기 신우 때문에 일어난 두 거지 같은 모녀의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집에서 아이를 혼자 돌보고 있는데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어찌나 정성도 가득한지 매번 그 먼 거리를 지하철을 타고서 저희 집으로 오던 두 모녀는 그날도 짐을 바리바리 싸와서는 며칠 자고 가겠다며 곧장 작은 방으로 들어갔죠. 긴 한숨을 푹 쉬며 남편한테 문자를 했습니다. 너네 엄마랑 동생 집에 또 와서 자고 간단다 라면서 말이죠. 한참 방에서 짐을 푸는지 나오질 않고 있던 두 사람은 이내 제가 아이를 돌보고 있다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자기 손주 조카엔 관심도 없고 오로지 뭐 먹을 건 없나 또 새로 들어온 가구며 식기는 없나 제 집안을 샅샅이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결혼한 분들은 아실 텐데 이런 게 하나하나 얼마나 신경 쓰이고 기분이 나쁜지요.
제멋대로 꾸미라고 사주신 제 집인데 가까운 가족도 아닌 시댁에서 이렇게 나와 순찰을 도는 것 마냥 훑어보면 괜히 죄 지은 것도 없는데 범죄자가 뭘 숨기고 있는 것 같은 찜찜한 기분이 들었죠. 그리고 이내 제 불안감과 찝찝함은 적중했습니다. 또다시 제멋대로 안방으로 들어갔던 시누이가 허락도 없이 제 화장대에 앉아 화장품을 막 뒤져대기 시작한 겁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친정엄마와 함께 취향대로 고르고 사왔던 신혼 가구들이며 씻기며 왜 이 모양이냐고 싸구려같이 보인다며 되도 않던 시비를 걸던 두 사람이 저희 집을 무슨 이케아 쇼룸으로 아는지 하나둘 제멋대로 손을 대고 가져가던 걸 전 그게 마지막이겠지 하며 알고도 모른 척 참고 넘겼는데 대뜸 또 찾아와서는 지치지도 않는지 보던 집을 또 한참 구경하더니 결국 제가 대학 신입생 때부터 용돈 아껴 모아 샀던 화장품이며 향수들이며 그것들이 가득 찬 화장대에 앉아 제 물건을 다루듯이 써보고 챙기려는 시누이의 모습에 뚜껑이 열렸습니다. 안고 있던 아이를 당장 보행기에 태우고는 안방으로 들어가 소리를 꽥 질렀죠. 내 방에서 뭐하는 짓거리냐고 말입니다. 도둑도 제 발이 저리긴 했는지 순간 깜짝 놀라서는 들고 있던 제 샤넬 팩트를 떨어뜨린 시누이는 이내 뭘 잘못했는지 스스로도 알고 있다는 듯 놀랬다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내 자기가 뭘 잘못했다고 소리를 지르냐며 제 집안에서 적반하장으로 제게 눈을 부릅떠서 소리를 질렀죠. 기가 막히더군요. 안방 침대에 앉아 자기 딸 하는 짓을 다 보며 흐뭇해하고 있던 시어머니는 뒤늦게야 어디서 시어머니 앞에서 언성을 높이냐며 손가락질을 해대셨어요. 이 정도로 개념도 밥 말아먹고 무식하고 예의 없는 인간들인 줄은 정말 몰랐는데 더 이상은 남편만 보고 참을 게 못 되더라고요. 거지 같은 인간들을 내 아파트로 발딛게 해줬더니 고마운 줄을 모르고 도둑질이나 한다며 그동안 참던 화를 다 풀기라도 하듯이 쌍욕을 해가면서 화장대 위에 있던 화장품들을 죄다 아가씨한테로 던져버렸어요. 이까짓 거 지금 당장도 다 새로 살 수 있으니 그냥 다 가져가라고, 내가 니들한테 인심 쓴다며 조그만 립스틱 하나도 아끼지 않고 아가씨 면전에다 있는 힘껏 던져버렸죠. 그 바람에 몇 가지 앰플 등은 깨져버리기도 했는데 별로 아깝지도 않았어요. 자기 딸한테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질러 절 말리던 시어머니는 저 그냥 예전처럼 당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키도 훨 컸던 제가 위에서 죽일 듯이 노려보며 시어머니 어깨를 마구 쳐댔어요. 힘에 밀린 시어머니를 방구석으로 밀어버리니 그 바람에 놀란 시어머니는 어머 어머 하며 말을 더듬다 제 발에 걸려 넘어지곤 구석 자리를 제 발로 찾아가선 저를 그저 놀라 올려다 보고만 있더군요. 화장품으로 얻어맞은 아가씨는 씩씩거리기만 하고 지도 쪽팔렸는지 뭔 말은 못하고 어느새 자기 엄마 옆에 와서는 그것도 부모라고 일으켜 세우고 있었고요.
뭐라 하면 찍소리도 못할 인간들이 며느리라고 먼저 기어주니 제가 얼마나 만만했을까요? 그때 남편이 집에 왔습니다. 이 시간이면 학교에 있어야 하는데 말이죠. 제가 시어머니 집에 또 왔다고 보낸 문자를 보자마자 학교에서 뛰쳐나왔더라고요. 평상시에도 있었던 일인데 이날은 왜 놀래서 집에 왔나 싶어 이유를 들어보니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이 모든 게 제 화장대에 손대던 그 모든 게 다 며칠 전부터 계획되고 있었던 거였더라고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번갈아 가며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는 안방에 있는 화장대 그거 시누이 주면 안 되냐고, 너네는 여유도 있고 아이 키우느라 며느리는 화장할 일도 없으면서 화장대는 사치스럽게 왜 가지고 있냐며 별 거지 같은 소리를 해대더라고요. 그 바람에 화를 내기도 지쳤던 남편은 안 된다고 하다가 결국 또 무시를 해오고 있었는데 하루가 지나자마자 시댁에서 집으로 찾아왔다고 하니 자기 없을 때 난장판을 또 피울까봐 제가 걱정이 되어 달려왔다는 겁니다. 신혼집이 생기면 그게 며느리 명의이던 간에 어찌되었던 아들의 집이 아니냐며 살림살이를 뜯어갈 작정을 했던 이 모녀는 그 때문에 저희 부부가 분가하는 것도 허락했던 것이었어요. 뒤돌아 생각해보니 모든 게 다 소름 돋더군요. 결국 남편은 저만큼이나 이 집 구석에 치가 떨린다며 아버지께도 잘 말씀드릴 테니 더 이상 우리 집에 발들일 생각 말라며 자기 손으로 시엄마와 시누이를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그제서야 자기들이 지나쳤던 것 같다며 문 밖에서 두드리고 잘못했다고 시전하는 두 사람을 전 그냥 경찰에 신고해버렸어요. 남의 집 앞에서 소란 피운다고요. 경찰이 오자마자 한바탕 겁먹고는 집으로 돌아간 두 사람. 작은 방엔 여전히 남아있는 두 사람이 챙겨온 빈 가방. 그동안 자기 짐들 챙겨와 푸는 줄 알았더니 이제 보니 이게 다 제 화장품이며 화장대 가져가려고 챙겨온 가방이었겠죠. 하나 남김없이 싹 다 아파트 쓰레기 수거함에 버렸습니다. 또다시 찾아오면 이번엔 경찰이 아니라 고소를 하겠다며 시집살이도 이혼하고 위자료 청구되는 건 알고 있냐고 남편이 전화로 한참을 윽박을 지르니 깨갱하며 두 번 다신 안 오겠다던 시댁 모녀. 이렇게 한방 지르고 겁주면 찍소리도 못하고 갈 인간들을 전 뭐 그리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시댁이라는 이유만으로 기죽어 살았는지. 이제라도 거지 같은 시댁 없다 생각하고 저 위해주는 남편과 아이와 제대로 신혼집에서 저희만의 가정을 꾸려가며 잘 살아볼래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